오늘 풍선을 불어볼 거예요. 요즘 이걸 많이 짜가지고요. 돌려주죠. 다 이 정도 하고 싶으면 이 정도 해도 되고요.
이, 이 배속으로 말하면서.
해요. 한번 불을게요. 응.
<laughs>
잠깐만요.
리나, 저 본드 좀 더 해. 어, 그걸로 안 될 것 같아.
방구 끼는데요?
<laughs> 아, 이번에는 잘 해볼게요. 이거 더 해볼게요.
어, 어, 더 해가지고. 어.
방구 삑삑 <laughs> 끼 쌌는데요.
아니, 이번에는 잘 해볼 거예요.
알았어요. 기대해 볼게요.
똥? 똥이에요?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.
와, 나 이거 생각도 안 했는데 자기 얘기 잘해줬다. 맛있다.
우와. 우와.
이 정도 됐죠?
네.
빵꾸, 내 거. 그냥 조심스럽게 빼면 돼요.
네.
이거
잘했어.
이렇게, 이렇게 해주면 단단해집니다. 조심 안 터지게 해주면 됩니다. 이젠 전 가볼게요.
네, 가보세요.
아이고, 아프.